아.
아, 원래 눈물, 어유, 에어컨이 너무 세가지고. 아, 손도 다쳤어요?
다치셨어요?
음.
재, 재민이. 아, 재민이 나오세요.
아, 지수 씨나 나오세요. 가운데 오 초, 사이드 오 초, 사이드 오 초, 가운데 오 초시고 마지막은 볼하트 하시면 돼요.
음.
이렇게, 이렇게.
아,
이거요. 볼에다 하트 만드는 거예요.
가운데 오 초, 사이드 오 초.
네, 가운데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어디 가운데부터?
지수 씨 마지막에 볼하트 할 거예요.
마지막에.
가운데 먼저 오 초 하시고요. 뒤쪽 사이드 관객분들 봐주시고요. 네, 반대쪽 사이드 관객분들 봐주시고요. 네, 마지막으로 가운데 아까 말씀드렸던 볼하트 모델 해주시면 됩니다.
이게 너무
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바로 큐 앤 에이 준비해드릴게요.
형 주세요.